자, 오늘은 경상남도 거제시 능포동에 자리하고 있는 다가구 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어, 요즘 다가구가 낙찰률이 좀 낮아요. 아무래도 금리 인상 여파하고 대출이 좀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경쟁이 많이 좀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물건은 절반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어, 이번 회차 최저가 수준으로 들어가면 뭐 무난해 보이고요. 한 번 더 떨어지고 보면 좋을 물건인데, 일단 점유자가 많이 없고 한마디로 명도가 크게 어렵지 않은 그런 물건이고 투입 금액도 그렇게 높지가 않아서 이번 회차에도 보실 분들이 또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하지만 추천은 한 번 더 떨어지는 게 가장 좋고요. 어쨌든 뭐 건축비하고 땅값 계산하면 뭐 워낙 싸게 매입하는 여건이니까요. 자, 해당 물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보이는 부동산 경매 사이트 안내해 드립니다. 자, 네이버 다음에서 보이는 부동산 경매라고 치시면 이 사이트 나오는데요. 해당 사이트는 권리 분석 및 현장 임장 영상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스마트폰에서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보이는 부동산 경매 검색하셔도 이런 앱이 나옵니다. 다운받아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많은 이용을 부탁드립니다. 자, 경매 물건 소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의 위치 여기입니다. 능포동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대우조선해양인데, 대우조선해양을 둘러싸고 있는 세 개의 동네가 있죠. 여기 옥포동, 아주동, 그리고 능포, 장승포 쪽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물건은 능포동, 그러니까 조선업을 하시는 분들이 서쪽 편에서 근무를 하시는 분들이 넘어올 수 있는 그런 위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최근 들어서 울산에서 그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예전에는 월 십오만 원 해가지고 그래도 잘 안 나가고 했던 것이 요즘 삼십만 원까지 다가구 원 투룸이 인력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고 가격이 회복되고 있다. 삼십까지 뭐 받나봐요. 뭐 그런 기사가 나오더라고요. 어, 거제도 마찬가지겠죠. 거제 삼성대우는 올 연말 그리고 내년 초까지 해서 만 명이 들어오기로 그렇게 예정이 되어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인구가 유입이 되면 지금의 침체된 다가구 시장이 좀 나아지지 않겠나 그렇게 좀 기대를 해봅니다. 어찌 보면 지금이 최저점인 것 같아요. 주택도 그렇고 다가구도 그렇고 저희가 거제 시장을 면밀히 좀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금리 인상 여파에 경매 시장도 좀 얼어붙는 격이거든요. 전국적으로 이거는 공통적인 현상인데 특히 주택, 다가구 포함입니다. 요거는 이제 주택수 포함되면 대출 금액도 낮아지고 특히 다가구는 방 빼기를 하기 때문에 대출 가액이 좀 더 낮아지죠. 그래서 뭐 사, 오억 요렇게 내가 낙찰이 되면 이억도 안 되게 대출이 나오는 경우도 꽤 많기 때문에 자기 자본 가지고 들어가기가 부담스러우니까 다가구 입찰이 예전만 못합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 다가구에 관심 있으신 분들 저렴하게 매입하셔가지고 다가오는 조선 호황기를 준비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어쨌거나 물건 위치 이곳 대우조선의 이 동북쪽 끝쪽에 일을 하시는 분들이 오갈 수 있는 그런 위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확대를 한번 해보시게 되면, 자, 오늘 물건의 위치는 여기입니다. 여기고, 자, 대우조선해양은 요쪽에서 이렇게 쭉 넘어와서 요쪽으로 능포동, 장승포동으로 이어지는데 요쪽에 다가구들이 군데군데 있습니다. 자, 오늘 물건도 어, 주택지, 다가구와 단독주택이 혼재되어 있는 곳에 자리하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자, 해당 물건은 감정가가 사억 오천육백인데요. 현재는 이억 이천삼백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반값까지 떨어졌는데 현재 최저가 수준 또는 다음 회차 한 번 더 유찰돼서 보셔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십사 년에 준공돼서 상태도 양호하고, 그리고 이 물건은 두 세대, 두 개 호실에 전입이 되어 있는 걸로 그렇게 보이는데 주인 세대까지 하면 총 세 세대를 이제 명도로 해야 되는 거죠. 어, 다른 다가구에 비해서 명도가 비교적 명도수가 적기 때문에 좀 용이하다, 그렇게 좀 볼 수가 있겠고, 어, 저희가 현장을 다녀왔는데요. 건물 상태도 비교적 양호해 보였고요. 일 층에 두 개 호실, 자, 일 층은 원룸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층에 두 개 호실, 요거는 투룸 같아요. 스물일곱 평을 두 개 호실로 나눠 쓰는 거 보니까 투룸이고, 삼 층도 두 개 호실인데 투룸, 그리고 사 층은 주인 세대, 그렇게 되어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어, 현 최저가 기준으로 본다면 이억 초반대, 한 이억 이천 들여가지고 위에가 스물네 다섯 평 되는 것 같은데 주거용 주택으로 쓰고 사 층을 그 밑에 세입자 받아가지고 뭐 삼십씩 받아가지고 백에서 백오십 뭐 월수익 얻으시면 참 괜찮은 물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주택 하나 사느니 오히려 수익형 부동산으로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죠. 자, 물건의 위치를 road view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물건입니다. 이 물건 지금 사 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삼, 사 층, 그죠? 자, 사 층은 보시면 요 위에, 요 위에 여기 안 보이는데 요 뒤가 사 층입니다. 자, 일 층은 여기 원룸 두 개가 있고요. 어, 직접 보진 않았지만 원룸으로 추정이 됩니다. 자, 그리고 위에 이 층에 두 개 호실, 삼 층에 두 개 호실, 그렇게 해서 임차인은 여섯 개 호실을 이렇게 맞이할 수 있다 보시면 되고, 주차 공간은 세 대입니다. 세 대. 자, 여기서 내려오면 이렇게 일방 통행으로 이어지게 되고요. 주변은 보시는 것처럼 다 다가구, 요 앞쪽에도 다가구 있죠, 그죠? 그리고 주택, 자, 그렇게 혼재되어 있습니다. 자, 요 다가구 원룸입니다. 자, 바로 거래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해당 물건인데요. 요게 이천십사 년에 지어진 건물이 되겠습니다. 토지가 사십팔 평, 건물이 팔십팔 평입니다. 자, 비슷하게 최근에 거래된 다가구 이력이 없어서 자, 요거 한번 보도록 하면 요것도 거의 비슷하거든요. 대지가 십 평방미터 한 서너 평 차이고 건물도 한 사, 오 평 차이예요. 그리고 십오 년에 지어졌고 거의 뭐 비슷하죠. 요게 십칠 년 삼월에 육억 삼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자, 오늘 물건 같은 경우는 이천십사 년이고 대지하고 건물의 연면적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요게 기준점이 좀 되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워낙 최근 이천십팔 년 이후부터 조선업이 쇠퇴하면서 사람이 많이 빠졌죠. 그래서 다가구의 가치도 많이 좀 떨어지긴 했습니다. 이게 지금 감정가가 사억 오천육백이거든요. 그리고 토지하고 건축비 계산을 하게 되면 뭐 실제 사억 한 초중반대는 맞는 것 같아요. 그렇게 따져봤을 때는 현재 이억 이천삼백이니까 다가구로 수익형 부동산 형태로 해서 주거하시면서 임차인 유치해서 수익화하실 분들은 뭐 그래도 기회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마 이번에 절반가인데도 많이 들어올 것 같지는 않아요. 그나마 이게 물건이 좀 규모가 작고 투입되는 금액이 적다 보니까 한 일억만 대출이 나와도 내가 일억 정도 투입하면 또 살 수 있으니까 그런 이제 마인드로 보시는 분은 이번 회차도 들어오실 수 있을 듯 한데요. 어찌됐건 최근에 다가구가 물론 하자 있는 다가구들도 있었어요. 선순위 전세권 있는 다가구도 있고 여러가지 문제 있는 다가구가 있었지만 어찌됐든 절반 밑으로 떨어져서 낙찰된 경우가 많다. 그거 좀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건물의 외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일방통행 길이고요. 자, 여기 이 층 투룸으로 두 세대가 있는 것 같고요. 삼 층에도 두 세대. 자, 사 층에는 주인 세대입니다. 이게 열아홉 평 되는데요. 요 달아낸 거 있죠. 자, 열아홉 평이면 아파트로 치면 스물대여섯 평 이상 되죠. 그래서 한 가족이 충분히 지낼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대편의 모습 담아봤고요. 외관 상태 깔끔하죠. 크게 문제 없어 보입니다. 자, 위에서 내려다본 토지의 모습 되겠고요. 자, 멀리서 담아봤습니다. 이게 능포항입니다. 능포항이고 오늘 물건이 진 여기 돌아서 조금만 나오면 사 차선 대로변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학교 있고요. 자, 그리고 인근에 행정복지센터도 있습니다. 자, 다른 각도에서 모습 담았는데요. 물건의 위치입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 방향에서 모습 담아봤습니다. 물건의 위치 여기고요. 자, 요 언덕, 요 산을 넘어가면 바로 조선소입니다. 자, 능포동의 풍경을 담아봤습니다. 자, 또 다른 각도에서 한 번 더 해당 물건의 외관을 담아봅니다. 자, 다음으로 경매정보지입니다. 보이는 부동산 경매고요. 이공이일 타경 삼천십육 번 거제시 능포동 사백삼십삼 다시 사십일. 자, 다가구고요. 토지면적 사십팔, 건물이 팔십팔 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억 오천육백 감정이 되어 있고요. 이억 이천삼백 반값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구월 이십삼일 며칠 안 남았네요. 길 잡혀 있고요. 자, 일 층은 열한 평 정도 되어 있는데 방이 두 개니까 원룸이겠죠. 그죠? 그리고 이 층, 삼 층은 스물일곱 평씩 해서 두 세대니까 투룸으로 보여지고요. 자, 사 층은 주인 세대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천십사 년 팔월입니다. 준공 시점이. 자, 제시외 창고하고 보일러실 모두 매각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이사항 없고요. 임차인은 두 명이 이렇게 확인되는데요. 한 분은 최우선 변제 대상이고 한 분은 누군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 명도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자, 그 외에 뭐 특이사항이나 문제점은 없어 보입니다. 참고를 하시고요. 자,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토지가액 건물의 건축비 계산을 하면 현 감정가인 사억 중반대가 시세라고 보여지는데 최근 주변 거래가가 없기 때문에 좀 객관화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다만 최근 다가구들이 거의 뭐 절반가, 어떤 경우는 절반가보다 조금 더 떨어지게, 물론 하자가 있는 물건들이긴 합니다만 어, 절반 이하로도 낙찰이 좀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물건은 이번 회차 최저가 또는 다음 회차를 좀 보시기를 당부를 드리고요. 어, 이번 회차도 제가 나쁘지 않다라고 소개드린 이유는 일단은 투입 금액 자체가 이억 이천이고 명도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는 물건으로 보여지기에 소개를 드렸습니다.
외관 상태도 양호해 보였고요. 능포동이니까 조선업이 이제 회복이 되면 내가 사 층에 주거하면서 밑에 세입자 넣고 수익화할 수 있는 물건이 되겠다. 비교적 소액으로 한 일억만 대출이 나와도 되겠다라는 생각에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대출 문의가 많으신데요. 저희는 금융권이 아니기 때문에 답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사실 특히 주택 같은 경우는 주택수라든지 디에스알 그리고 여러분들의 소득 등 여러 가지를 다 따져보기 때문에 저희한테 문의를 한다고 해서 대출이 얼마 정도 나오겠습니다 말씀 못 드립니다. 다만 다가구는 세대당 방 빼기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칠십, 팔십 뭐 낙찰가에 어, 그렇게 대출 받을 수 있는 물건이 아닙니다. 특히나 주택수에 포함이 되면 대출 실행 가액이 낮아지고 거기다가 방 빼기도 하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다가구를 낙찰받기 전에는 금융권에 물어보시고 여러분들의 자금을 어떻게 맞출 것인지를 타진하신 후에 대리입찰 등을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바로 현장 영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경상남도 거제시 능포동에 자리하고 있는 보시는 다가구 주택 매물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감정가 사억 오천육백인데 이억 이천삼백까지 절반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일단 최저가 기준으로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고 일반인들도 좀 투자 실사용하시면서 월세 수익을 겸할 수 있는 물건 어, 부담 없이 좀 이렇게 입찰할 수 있겠다 싶어서 제가 현장에 왔습니다. 자, 이천십사 년에 준공된 다가구 원룸인데요. 외관 상태로 봤을 땐 상당히 양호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진입한 도로가 있고, 이게 이제 일방통행입니다. 자, 이쪽이 약간 위쪽에서 이제 내려오는 길처럼 되어 있고, 이렇게 일방통행으로 이어져 있고요. 주변은 보시는 것처럼 주택들, 그리고 요 길 라인으로도 다가구들이 쭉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자, 해당 물건은 토지 면적이 사십팔 평, 건물이 팔십팔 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천십사 년에 이제 준공이 됐고요. 자, 반값까지 떨어져 있으니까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입구고요. 주차 공간은 차를 세 대 주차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일 층에 호실이 두 개 호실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일 층 같은 경우는 열한 평인데 원룸인 것 같습니다. 자, 여섯 개 호실로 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자, 자, 한번 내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층은 두 개 호실입니다. 두 개 호실.
주인 세대 우편물이 어, 그렇게 많이 쌓인 건 아니고요. 오랫동안 비워둔 세대는 아닌 것으로 보여지네요. 자, 이 층에 두 개 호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경매 관련 우편물이 왔을 텐데 붙어 있는 게 없는 거 보니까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점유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삼 층, 여기가 사 층 주인 세대네요. 네, 전개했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는 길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전체적으로 둘러봤는데요. 어, 내외관 상태 다 양호합니다. 양호하고요. 자, 일 층, 이 층, 삼 층 맨 위에 층에 어, 추가 공간이, 주거 공간이 있네요. 사 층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주거도 하시면서 월세 수익도 기하실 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조선업이 괜찮아지면 이 물건도 어, 임차인 섭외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음.
자, 사 층에 일부 주거 공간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